은은하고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보바 캐릭터가 창문으로 빼꼼 보이는 편지지 세트입니다. 보바가 그려진 편지지 4장, 그리고 창문 봉투 2장 이렇게 해서 구성인데요. 은은한 파스텔 컬러라서 누구나 다 취향 타지 않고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입니다. 4가지 디자인별로 pale pink, 민트, serenity, 크림 컬러 이렇게 4가지이고요. 잔잔한 매력이 있어요. 은은한 매력이 있어서 정말 진심을 담아서 마음을 전달하고 싶을 때 딱이에요. 사랑 고백, 감사의 마음 또는 미안했던 마음 이런 것들을 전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왠지 읽다 보면 좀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문구만의 개성 넘치는 이런 보바 캐릭터가 특별한 편지지로 재탄생했는데 저도 한번 이렇게 편지를 써봤어요. 이렇게 이제 보바, 저는 pale pink로 한번 써봤는데요. 요 LOVE는 제가 쓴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바 캐릭터가 창문으로 나와 있는 이 공간에도 여러분이 다양하게 이렇게 꾸미실 수 있겠죠. 미안한 마음을 전달하신 거면 I'm sorry 적으셔도 되고요. I'm so sorry. 아이들 같은 경우 편지를 쓰면서 또 글씨 쓰는 연습, 글씨 쓰는 공부, 또 한글 연습 이런 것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겠죠. 그래서 편지 쓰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, 또 새학기가 되면 친구들에게 우리 친하게 지내자, 1년 동안 잘 지내보자 이런 식으로 편지 쓰는 아이들 많더라고요. 그럴 때도 오늘 저희 구성과 가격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, 그리고 한 봉투당 편선지, 저희 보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편선지가 4장 그리고 봉투가 2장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넉넉하게 쓰실 수 있어요. 다양한 친구들에게 이렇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니까 오늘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취향 타지 않는, 보면 볼수록 은은한 매력에 빠져들게 되는 보바 캐릭터 창문 편지지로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